Exclusive 송중기, 송혜교 불륜, 임신설에 폭발. 충격 기자회견에서 모든 걸 밝혔다. 서울? 오늘 밤 연예계 전역을 뒤흔들 충격적인 스캔들이 터졌다. 인기 배우 송중기가 긴박한 기자회견장에서 그동안 감춰왔던 충격적인 비밀과 의혹들을 폭로하며 팬들과 언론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이날 기자회견은 마치 폭풍전야와도 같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생생한 현장감으로 기록되었다. 기자회견장이 열리자마자 수백 명의 기자들이 숨죽인 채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다. 어둡고 음울한 조명이 내리쬐는 가운데 송중기는 차분하면서도 분노에 찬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그는 그동안 퍼진 모든 소문은 근거 없는 허상이라며 자신과 가족 그리고 송혜교에게 가해진 모욕에 대해 깊은 한숨과 함께 고백했다. 그의 눈빛에는 과거의 아픔과 배신의 흔적이 역력했으며 현장의 공기는 긴장과 절망 그리고 결연한 분노로 가득 찼다. 예상치 못한 반전은 기자회견 중반에 터졌다. 한 미디어 내부 고발자가 증거 자료를 공개하며 송혜교와 한 배우 사이의 은밀한 만남이 촬영된 영상과 사진을 제시한 것이다. 이 자료에는 한적한 밤거리를 배경으로 몰래 만나는 두 사람의 모습과 비밀리에 주고받은 서신의 일부가 포함되어 있었다. 현장 기자들은 이 증거들이 단순한 루머가 아닌 사실을 증명하는 강력한 단서라고 외치며 난리를 일으켰다. 특히 영상 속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눈빛과 몸짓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만남임을 암시하는 듯해 사람들의 의구심을 더욱 부채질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송중기의 가족 내부에서 벌어진 숨겨진 사태였다. 한 관계자는 가족들이 이미 오랜 시간 전부터 송혜교의 사진과 관련 기록들을 모두 삭제해왔으며 이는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배신의 증거라고 폭로하며 현장을 혼란에 빠뜨렸다. 이와 함께 한 내부 증언에 따르면 송중기는 기자회견 당일에도 과거의 상처를 잊지 못해 눈시울을 붉힌 채 모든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고 단호하게 선언했다고 전해진다. 한편 송중기는 이번 폭로와 함께 앞으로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이 모든 허위사실들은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그는 특히 송혜교와 의심되는 인물과의 관계에 대해 전혀 사실 무근이며 이번 사건은 악의적인 조작과 왜곡의 결과라고 주장하며 추가 증거들을 예고하기도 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 그리고 결연한 의지가 어우러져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가슴 한켠 깊은 곳에서부터 울림을 느끼게 했다.
이 충격적인 폭로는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즉각 확산되며 팬들과 일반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일부 네티즌들은 송중기의 용기 있는 고백에 찬사를 보내는 한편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우리 사회의 도덕적 기준과 미디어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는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여실히 드러내는 동시에 허위 사실이 얼마나 쉽게 대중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하며 보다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보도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다. 더불어 사건의 여파로 송혜교 측 관계자들과 전 매니저들이 잇따라 인터뷰 요청에 응하면서 그동안 감춰진 또 다른 비밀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일부 관계자들은 송혜교는 오랜 시간 동안 극심한 심리적 압박 속에서 살아왔으며 이번 사건이 그녀에게도 큰 상처를 남겼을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토로했고, 또 다른 이는 연예계의 화려한 이면에는 수많은 비극과 고통이 숨어 있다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법조계에서는 이번 사태가 앞으로 수많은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전문 변호사들은 증거 자료와 증언들이 법정에서 어떻게 다루어질지 주목할 필요가 있으며, 만약 사실이 완전히 드러난다면 연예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윤리적 기준 재정립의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러한 전망 속에 국민들은 진실을 밝히려는 송중기의 결연한 자세에 깊은 감명을 받으면서도 이번 사건이 가져올 후폭풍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오늘날 송중기의 기자회견은 단순한 스캔들 해명이 아닌 한 시대의 끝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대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충격과 분노, 그리고 슬픔이 뒤섞인 이번 사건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회와 언론, 그리고 팬들의 심금을 울릴 것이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그동안 감춰졌던 진실과 마주하며 새로운 시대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한치의 의심도 없이 이번 사건의 전말에 귀 기울여야 할 것이다. 지난 기자회견 이후 팬들과 언론계에서는 송중기의 용기와 진솔한 태도에 대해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그의 충격적인 발언과 함께 진실을 밝히려는 결연한 의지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긍정적인 평가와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먼저 팬들은 송중기의 기자회견을 용기 있는 고백이라 칭하며 그가 오랜 기간 억눌린 감정을 드러낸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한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송중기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의 진솔한 모습을 높이 평가하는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이번 기자회견이 단순한 스캔들 해명이 아닌 잘못된 소문에 맞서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진정성 있는 행동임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응원을 보낼 것을 다짐하고 있다. 또한 언론계에서도 송중기의 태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속속 발표되고 있다. 여러 매체는 진실을 향한 그의 집념이 이번 기자회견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라며 허위 정보에 굴하지 않고 직접 문제에 맞선 모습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언론 분석가들은 이번 사건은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는 동시에 언론의 책임감 있는 보도와 함께 사실 확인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라고 평가하며 송중기의 발언이 향후 더 나은 미디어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그동안 묵묵히 견뎌온 고통이 이번 발언을 통해 세상 밖으로 드러났다며 송중기의 용기에 대한 지지와 함께 앞으로 있을 법적 대응에도 전폭적인 응원을 보이는 목소리가 많다. 일부 팬들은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며 지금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행동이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한편 여러 평론가들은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연예계 스캔들이 단순한 충격 요소를 넘어서 사회적 이슈와 도덕적 기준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다고 분석한다. 송중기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적 고백을 넘어 잘못된 소문과 왜곡된 보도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준다라는 평가와 함께 이번 사건이 대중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 또한 일부 언론은 이번 기자회견이 앞으로 진행될 진실규명 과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관련 증거와 추가 자료가 공개될 경우 사회 전반의 신뢰 회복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한다. 이러한 분석은 팬들과 미디어 모두가 송중기의 결연한 태도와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송중기의 기자회견은 그의 개인적인 상처와 아픔을 뛰어넘어 연예계와 사회에 큰 메시지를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용기와 진실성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으로 함께 할 것을 약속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올바른 정보 전달과 사회적 책임을 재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